찬양함의 기쁨을 한번 더 하려고 했지요. <laughs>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벌써 어, 신년 일월 일일 새해라고, 새해가 밝았다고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기를 소망하였던 새해가 어, 한 주간에 훌쩍 지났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어, 공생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역할, 메시아의 역할로 공생애를 시작하는 기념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로서 이 세상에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 본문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 함께 은혜를 받을 말씀이지요. 마가복음은 긴박하게 성경을 기록하고 있어요. 아주 급하게 읽는 이로 하여금 가슴이 두근거리고 빨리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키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기록하지 않았어요. 바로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세례받는 사건이 일 장에 기록되어 있고요. 다른 복음서는 아마 삼 장이나 사 장에서부터 예수님의 행적, 기적의 행적을 나타나는데 일 장에서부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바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바로 제자를 부르시고 또 병을 치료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항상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일 년 동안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력으로 우리가 일 년을 세우지요. 그래서 일월 달은 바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한다. 성탄절부터 시작합니다. 성탄절. 그래서 성탄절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바로 이제 삼십 세가 되어서 사역을 시작하신 것으로 주현절이 일월 이, 어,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주현절이고 오늘 첫 번째 주일로 맞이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바로 사역을 시작하는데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 오늘 이천이십삼 년 우리 총회와 우리 교회 표어가 복음의 사람 어떻게 해요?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할렐루야. 따라서 합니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예. 예수님을 믿는 복음의 사람이에요, 우리는. 그러면 이 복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삶이 예배의 삶이 되어야 돼요. 예배자가 되어야 돼요. 이 시간, 한 시간, 주일날 한 시간 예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삼백육십오 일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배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시작할 때 이 신년 벽두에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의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으로 살아갈 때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크게 깨닫게 하시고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자의 삶이라. 첫 번째로 세례 요한의 겸손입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아멘. 이 복음서가 기록될 때는요, 대부분 에이디 삼십 년 이후에요. 대부분 사십오 년이나 아니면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어느 것은 요한복음은 아마 백 년 이후에 기록됐다라고 보기도 해요. 예수님 바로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행하실 때 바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후에 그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 삶의 증인들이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가요. 순교를 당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그것을 증명하고 증거해야 되는데 그 현실적으로 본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어떻게 기록으로 남겨야 된다. 영원토록 기록으로 남겨야 된다라고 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수님이 막 메시아로서 이 세상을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사건부터 시작을 하지요. 여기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지요? 예수님의 앞서 샤가라 제사장, 대제사장 샤가라의 아들입니다. 제사장의 아들로서 태어났어요. 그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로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마지막 예언자가 여기 세례 요한이라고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으로 끝나요. 그리고 바로 옥에 갇히고 그리고 순교를 당하는 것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제사장 가문의 아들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대제사장.
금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에봇을 만들었어요. 그만큼 거룩하게 옷을 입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제사장이에요. 오늘로 말하면 그만큼 위력이 있고 권력이 있고 칭송을 받고 풍성한, 풍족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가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광야에서 살았어요. 옷은요, 에봇을 버리고 낙타 털옷을 입었어요. 제사장은 어떤 음식을 먹을까요? 기름진 송아지, 염소, 제물을 먹고 살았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오히려 넉넉해요. 그런데 그 기름진 송아지 고기, 염소 고기를 버리고 메뚜기와 석청으로 대신했어요. 호화스러운 명예 있는 그런 권력 있는 것을 버리고 오히려 경건의 훈련을 쌓았어요. 더군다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세례 요한은 오히려 예수님에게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을, 받아야 마땅한데 어찌 나에게 오십니까? 라고 할 정도로. 또 뭐라고 합니까? 나는 물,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신다라고 말씀, 말하고 있어요. 그만큼 세례 요한은 겸손했습니다. 오히려 당대에서는 세례 요한이 메시아인 줄 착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내가 메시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바로 메시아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자기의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으로 요한복음은 기록되어 있어요. 철저하게 세례 요한이 겸손했고 낮아졌고, 이천이십삼 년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가야 할 우리의 사명은 세례 요한처럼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상대방을 높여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즘 한국 교회가 이 겸손의 덕목을 잃어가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 생활하는 모든 사람들도 이 겸손의 덕목을 잃어가고 있어요. 교회 안에서의 생활이 밖에서의 생활과 연류, 어, 이어져 있지요.
세례 요한처럼 오늘 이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신년 벽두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올 한 해 동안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갈 때에 그 삶은 바로 요한처럼 겸손한 삶을 살아가야 바로 예배자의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먼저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고, 두 번째는 모든 사람들 앞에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의 희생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아멘.
아멘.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어떻게 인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수가 있겠는가? 세례 요한이 거절했을 때 예수님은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니, 태초에 천지 창조를 하신 성삼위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그렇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실 때 우리가 복수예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 자기 자신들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겸손하신 왕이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제물이 되셔야 되는데 그 인간의 대속 제물은 흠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흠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을 대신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흠도 점도 없는. 그런데 왜 세례를 받으십니까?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요. 세례라는 것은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용서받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과거의 인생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고, 물에서 올라오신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고요. 다시 태어났다, 다시 살아났다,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세례를 받습니다. 나의 이전의 모든 과거의 잘못된 것, 습관, 이 모든 것은 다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다시 거듭났다, 살아났다. 할렐루야. 이것이 세례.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세례 받은 자가 교회의 성도가 정식 교인이 되고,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사명을 부여하지요. 할렐루야.
아멘.
집사의 직분을 받기 시작해요. 직분을 받기 시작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으셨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은 제사장 가문의 아들이었지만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겸손과 섬김은 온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는 희생의 예표였습니다. 특히 메시아로서 온 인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한 대속제물로 사명을 이루기 위한 정결한 예시였어요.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서 정식 교인으로 인정이 되지요. 그리고 교회의 직분자로 사명을 부여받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사명은 겸손의 덕목과 더불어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희생이 있어야 돼요. 희생이 없이는 이 사명을, 사명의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분을 받았어요. 이 직분에는 겸손의 덕목과 더불어서 희생이 있어야만이 이 직분에 대한 결실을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교회가 왜 화목하지 않습니까? 가정이 왜 화목하지 않습니까? 왜 사회가 화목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희생이 결여되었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때로는 희생을 자청합니다. 선한 일에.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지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적인 희생을 감당해야 돼요. 선한 일에 자청해서 희생하는 것보다 오히려 예수님처럼 억울하게 타인에 의해서 희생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바로 기독교적인 희생을 의미하고 있어요. 애매의 고난을 받고요. 우리 예수님은 멸시와 모욕과 천대를 받았어요. 수모를 당했어요. 결국에는 가시채찍으로 채찍을 맞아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셨어요. 타인으로부터 멸시와 모욕을 받으면서까지 예수님은 희생하셨는데 그 희생이야말로 기독교적인 희생이지요. 세상 사람들은 어떤 희생을 원합니까? 이렇게 멸시와 모욕과 수모를 당하는 희생을 원치 않지요. 오히려 선한 일에, 이름나는 일에는 자청하지요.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처럼 선한 일에 이름이 날리는 곳에 우리가 희생을 자청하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고난을 받아도 멸시를 받아도 모욕을 당해도 수모를 당해도 수치를 당해도 오히려 희생하는 것이, 그것을 오히려 예수님은 자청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희생이요, 이천이십삼 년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아가야 할 희생적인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 요한에게 받으신 세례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할 때 참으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신년 벽두에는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의 말씀, 희망의 말씀, 소망이 가득한 말씀으로 전해야 되는데 십자가를 지라, 희생하라. 과연 이 말씀을 전해야 할까? 그런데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저를 사로잡았어요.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려면 예수님과 같은 희생이 따라야 된다. 오히려 이것이 누구에게 기쁨이 된다고요? 하나님에게 기쁨이라는 거죠.
아멘.
저와 여러분, 예배의 삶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할렐루야.
아멘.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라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에 발걸음을 옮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되죠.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란 어떤 사람인가? 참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어떤 삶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이 시간에 이곳에 불러주셨고 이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히려 이게 축복이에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어떤 삶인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겸손해야 되고 희생해야 하죠. 세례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세례와 성령 세례입니다. 물세례는 기초적인 세례, 요한이 베푼 세례예요. 이 세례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로 내가 기뻐하죠. 내, 나에게 은혜가 넘치죠. 감사가 넘쳐요. 두 번째 세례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나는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만 나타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불세례, 성령 세례는 어떠한 수모라도 어떠한 치욕적인 수치라도 오히려 그것이 수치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치욕으로 여겨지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모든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것을 아멘으로 감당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왜 가능했을까요? 바로 세례를 받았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에게 임하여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충만한 저와 여러분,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아서 세상 사람들처럼 나에게 좋은 일만 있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멸시를 받아도 수모를 당해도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고 깨달아지고 오히려 그것을 아멘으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삶이 바로 예배의 삶이에요. 예배라는 것은 번제의 제물이에요. 내가 찢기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예요. 희생하는 거예요. 온전히 태워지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으면 예배가 되지 않아요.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십자가에 못 박아져야 돼요.
아멘.
왜 상처를 입습니까? 왜 마음이 서운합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함이 결여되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 충만해 보세요. 성령 불세례를 받아보세요. 그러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나라예요. 핍박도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수많은 편지를 써서 그들을 독려하고 어떠한 수모도 어떠한 고난도 아멘으로 감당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체험한 다음부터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증거하고 복음의 삶을 살았어요. 그들이 순교당하기까지 핍박과 모욕과 멸시를 거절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당해서 감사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물세례로 끝나면 안 돼. 물세례는 세상적인 삶이 주어질 때 하나님 믿었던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고 감사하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더 높은 차원은 오히려 희생하고 헌신할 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고난을 감당하셨으니 나도 이보다 더 큰 고난도 감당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지면 우리는 모든 일을 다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랬을 때 저와 여러분은 올 이천이십삼 년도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충분히 넉넉하게 살아서 아름다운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